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 달라진 거 안 보이시나요?
뭐요?
좀 더 피부가 좀 더 뽀송뽀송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렇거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어마어마한 걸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누르는 거 잊지 않았죠? 좋아요 한 번씩 꾹! 자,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 <laughs> 이거 보이시나요? 무려 캔디 시크릿 럭키 블럭입니다. 그것도 하나, 둘, 셋, 네 개. 야, 사실은 더 구할 수 있거든요.
어?
저는 <laughs> 이제 캔디 시크릿 럭키 블럭을 무제한으로 구하는 방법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매우 신이 났는데요.
뭔 소리지?
사실은 이거 가지고 피디님한테 장난치듯이 몰카를 하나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 사람 전화했는데 안 받아. 예비군 갔다 와가지고 <laughs> 지금 피곤한가 봐요, 피디님. 그런 피디님을 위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라를 열심히 지키고 왔어요. 자, 어쨌든 어제 하나를 깠는데 사실은요 여러분, 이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 지금 밤 열두 시인데 그냥 심심해가지고 브레인롯 훔치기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상점에 원래 이거 이런 식으로 안 나왔잖아요.
어?
지금 보면은 시크릿 럭키 블럭이 캔디로 나와요. 아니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시크릿 럭키 블럭이 캔디로 나오네? 야, 이러면은 안 질러 볼 수가 없는데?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얘들아. 자, 그러면 사탕 스켈레톤 한번 그냥 가볍게 얻어보는 걸로 할게요. <laughs> 제 이 부산물들, 실패의 부산물들을 딛고, 야, 이 캔디, 캔디 럭키 블럭 너 진짜 레전드구나. 아, 제발 나 진짜 못 보겠다 이거. 너무 슬퍼 얘들아. <laughs> 아, 결과 나왔어. 잠깐만, 이러면 한번 볼게요. 돈이 얼마나 나오는지. 자, 왼쪽 오른쪽 비교할 거예요. 잠깐만, 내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어, 얘들아 나 이거 못 보겠다. <laughs> 결과를 알 것 같아. 결과는 바로바로. 야, 니가 왜 나와? <laughs> 자, 여러분, 제 서버가 잠깐 꺼졌는데 <laughs> 여기가 어디 서버냐면 그 한예찬님 서버거든요. 예찬님 서버가 <laughs> 오로라가 안 날아가가지고 여기서 행운의 기운을 조금 받아가겠습니다. 자, 사탕 lucky block, secret lucky block. 와, 이거 거의 무한 소환이잖아 얘들아. 잠깐만, 어디 소환됐어? 여기 소환됐죠? 오, 나이스. 좋아, 이거 내일 피디님한테 보여주면 깜짝 놀라겠네. 자, 지금 몇 개 사는 거지?
멈춰!
와, 얘들아 이거 맞아? 얘들아 나 이거 네 개, 다섯 개 샀어. 네 개 샀어. 지금까지 다섯 개 샀는데 이거 내일 피디님 보여드려야겠다. 와, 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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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디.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이거. 확정급으로 일단 시크릿을 <laughs> 네 개 가지고 있죠. 자, 여러분, 그 예찬님 서버에서 만난 분인데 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거, 그리고 스켈레톤을 얻으셨거든요. 우와, 저희 동생이 많이 챙겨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낭만의 도감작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 이 점 오 엠짜리 팟 핫스팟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무 이쁘잖아. 너무 귀엽잖아. 자, 그러면 감사히 팟 핫스팟. 자, 일단 이거 들고 가겠습니다. 와, 지금 레전드거든요. 와우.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영광이다. 이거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
이 도감작을 하게 해주셨으니까 이거 선물로 필요하시면 드리려고 하거든요. 캔디 토르고띠니 드라그노 포르투띠니. 헉, 아니에요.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제가 드리려고 했던 건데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쟤는 모아놨다가 여러분께 한번 나눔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역대급 은인을 만났다 여기서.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게 낭만이라는 거지. 이 게임에 낭만이 살아있었어 얘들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벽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캔디 또르구띠니 또르구 또르뚜기니 드라고 브루트니니 캔디 버전 일 점 사 엠. 대박이죠. 저도 몰랐거든요. 아니 여기서 파는 거 지금 이거 그냥 안 바뀌는 건 줄 알았는데 날씨가 사탕 오로라로 바뀌면은 이것도 캔디로 살 수 있더라고요. 와, 이걸로 무제한으로 살 수 있어서 생각보다 아, 이거 괜찮다고 하면 절대 안 돼. 얘들아, 이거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 차라리 내가 이걸 얻고 나눔으로 뿌리는 한이 있어도 우리 친구들은 절대 비밀 럭키블럭 사지 마세요. 오케이? <laughs> 자, 그렇게 해서 얘가 일 점 사 엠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게 얘를 이겨버려요. 원래 저게 삼백오십 케이짜리인데 캔디가 네 배죠. 네 배니까 일 점 사 엠이 돼가지고 메두시를 그냥 이겨버리니까 아니 효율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전에 제가 저거를 네 개인가 뽑았거든요. 저 개발자님 환불 좀요. <laughs> 저 환불 좀요. 자, 그리고 이번에 환생을 새로 하면서 제가 랭킹보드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랭킹보드 그냥 고장났습니다. 유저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거 고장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피디님이 안 오고 계시기 때문에 어, 진짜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전화를 여러 통 걸어봤는데 아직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장난을 쳐야 되는데 장난칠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사실은 여러분, 제가 이제 이거 피디님한테 확정으로 얻는 법을 알려주겠다라고 속이고 피디님한테 네 배를 켜달라고 해서 그 비법을 알려줄 거라고 장난을 칠 거란 말이에요. 아, 물론 촬영이 끝나고 이제 로벅스 제가 따로 충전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심한 장난이라고는 생각해도 돼.
뭐요?
<laughs> 어차피 로벅스 돌려줄 거잖아. 자, 어쨌든 피디님 기다리면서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네 배만 좀 한번 해볼까? 자, 네 배 일단 켰고요. 아, 왜 켰지? <laughs> 나 이거 반사적으로 킨 것 같은데? 얘들아, 이거 맞니? 와, 제가 새벽 동안에 엄청난 이제 은혜를 입어가지고 일반 등급 도감 이제 정말로 단 하나 남았습니다. 냄비 핫스팟? 왜, 왜, 얘 왜 냄비야?
뭐요?
설마 팟 핫스팟이라 그래? 어쨌든 오십 엠짜리가 단 하나 남아서 도감 all clear까지 진짜 한 걸음. 오늘 진짜 말도 안 되는 행운이 한 번 더 터져서 진짜 오십 엠짜리 한번 얻어보고 싶네요. 오십 엠짜리가 어느 정도 가치냐면요, 여기서부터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다 합쳐도 오십 엠이 될까 말까 할걸? 한 마리가 그 정도 가치야 얘들아. 잠깐만 계산해볼까? 사 점 오, 오, 육, 칠, 팔. 그러면 얘는 이십팔 점 오, 이십팔 점 오에다가 십삼 점 오 더하면 사십이. 와, 나 일 층에만 사십이 엠인데? 버는 돈이 사십이 엠이야. 사십삼, 사십사, 거의 이거 두 개 해서 사십육, 사십칠.
와, 근데 여러분 이거 다 합쳐도 안 된다. 오십 엠짜리 그 시크릿 한 마리 안 된다. 와, 진짜 걔는 어마어마한 그거구나. 와, 말도 안 되네요.
La vacca Saturno Saturnita. 안녕하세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라바카가 갑자기 왜 나와? <laughs> 아, <laughs> 어, 깜짝이야. 오, 나 갑자기 귀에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이게 들려가지고 나 깜짝 놀랐네?
La vacca Saturno Saturnita.
갑자기 그냥 뇌가 정지했어, 몇 초 동안. 자, 어쨌든 기분 좋게 지금 삼 분도 안 되는데 시크릿 하나 먹었습니다. 라바카가 갑자기? 라바카 지금 몇 마리 있지? 합성할 수 있나? 레인보우 라바카 소환 한번 해야 되는데. 라바카가 지금 한 마리, 그리고 여기에 두 마리. 아, 이거 보니까 좀 쓰리다. 이거 원래 다 합쳐서 사 엠 정도 되는 거였는데 일 점 일 엠으로 <laughs> 사분의 일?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친구여가지고. 그리고 이따 피디님 오시면은 저거 딱 깠을 때 있잖아요. 지금 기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시크릿 럭키 블럭을 지금까지 한 다섯 개 정도 도전을 했거든요. 한예찬님이랑 촬영을 하면서 하나를 더 깠는데 꽝이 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거 다 더하면 아홉 개니까 아홉 번 도전을 해서 십오 퍼센트짜리 괜찮지 않을까? 나는, 나는 저게 안 나오면은 정말 <laughs> 너무 슬플 것 같아. 그냥 순수하게 너무 슬플 것 같아 얘들아. 그거 좋아요로 응원 한 번씩만 부탁해. 아, 그리고 여러분 진짜 티에 행운 레전드예요. 티에도 브레인롯 훔치기 영상이 하나 올라갈 거거든요. 걔 진짜 행운 레전드예요. 아, 부럽다 티에야. 너 최초 공개 보고 있지? 그 훔쳐버릴 거야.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중에 아직 오십 엠짜리를 뽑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오십 엠의 전설? 아, 오늘 한번 갈 수 있나? 와, 그리고 여러분 저 정말 하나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진짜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줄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제가 그 쇼츠를 하나 올렸거든요. <laughs> 둥퉁퉁퉁 싸후르 그거 노래 부른 게 있는데, 아니 그거 <laughs> 얘들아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나, 나 그거 삼십 초 동안 진짜 열심히 불렀어. <laughs> 그거 얘들아 좋아해줘서 고맙다. 아, 진짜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나도 좋아해 그런 거. 그 앞부분도 있거든요 노래가. 푸르르 푸르르 빠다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니까 그것도 한번 <laughs> 불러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즘에 저 주변 유튜버 분들이 브레인롯 훔치기를 다 시작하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중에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이 여기 매몰돼 있었단 말이죠. 로벅스 쓰고 뭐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많이 없었는데 브레인롯 훔치기에 로벅스를 쓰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늘어났다. 그거는 함께 매몰될 수 있다. 아, 여러분들은 절대 쓰지 마세요. 그래서 많은 유튜버 분들이 한 번씩 이 비밀 행운의 블럭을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 나는 왜 이삼구구인지 모르겠거든요. 제가 여기 진짜 십삼만 로벅스? 십, 지금 십사만 로벅스째 썼어요. 십사만 로벅스를 써서 이거 뭐 할인가로 해주는 건가? 흑우 특별 가격인가? 여튼 뭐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원래는 이구구구 로벅스거든요. 진짜로 여러분 가족끼리 먹을 수 있는 진짜 맛있는 족발 한 족발 대짜예요 이거. 족발 대짜 플러스 막국수 세트 해가지고 그 정도 가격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 절대 지르면 안 돼, 알겠지? 이거 영상 보고 이거 쓰고 싶어하는 친구들 있을까봐 두려워. 차라리 내가 저거 실패하고 막 그럴 테니까 나중에 그냥 이벤트 참가하는 걸로 만족하자. 알겠지? 노래를 불러야 나오나? 에이소시 소시 소시 사사 에솔에소 에사소 세리소 세. 오! 오! 나왔어! 와소 베이소 와소 베이소 와소 베이소 두두두두두.
Treno Struzzo Turbo tremila.
자, 트레노 터보 삼천 이거 뭔데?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거 노래 부르니까 나온다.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너가 갑자기 왜 튀어나와. 깜짝 놀랐네. 아니 진짜 어이없네. 아, 브레인롯들은 노래를 좋아하는 건가? <laughs> 노래 가사도 몰라가지고 막 불렀는데 그냥 튀어나오네. 아, 너무 좋아. 잠깐만 여러분, 오늘 심상치 않거든요? 이거 네이버 운세를 한번 볼까? 네이버 운세.
La vacca Saturno Saturno.
야야야야야야, 야, 라바카가 또 나왔어.
La vacca Saturno Saturnita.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얘들아? 아니 근데 오십 엠짜리 형님 나오셔도 되는데 왜 라바카가 행성 한우가 이렇게 잘 나오는 거지? 야, 라바카 오늘 두 마리째. 뭐야 이거. 오늘 이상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늘의 운세 봐, 안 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한번 볼까? 와, 여러분 요즘에 제가 그 여기저기에 시크릿 같은 거를 막 나눔하고 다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돌려받는 기분이랄까? 아, 되게 기분 좋네요. 라바카가 사실은 그렇게 비싼 시크릿은 아니잖아요 이제. 와, 그래도 뜨는데 기분이 너무 좋다. 왜냐하면 라바카는 합체가 가능하거든요. 가면라이더처럼 행성한 후 바로 합체. 와, 그러면 이번에는 진짜 레인보우, 오! 럭키블록! 브레인과 럭키블록.
Lucky Block.
와, 이번에는 진짜 가능하겠다. 이번에는 레인보우 라바카 노릴 수 있겠다. 그리고 미스틱 도고도고 도고도고 뭐가 나오든 팔 거야. 스피오닐로 고루빌로. 오케이, 잘 가세요. 우리 말량 브레인롯 컴퍼니에 들어오려면 최소 조건은 일 엠이다. 알겠지? 하지만 레인보우 오딘딘도는 예외라는 거. 아, 진짜 그 레인보우 기계 한 번 더 그냥 돌아오면 좋겠다 얘들아. 여러분 진짜 그거 한 번 돌아오면 좋겠죠, 레인보우 기계. 아, 레인보우가 떠나고 나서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거였는지 깨달았어. 그때는 그게 그렇게 좋은 줄 몰랐지. 다음번에 진짜 뭐 나올까? 여러분 이거 예상돼요? 캔디, 레인보우, 그리고 금 다이아 이런 거는 이제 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네온 이런 거 나올라나? 입양하세요도 보면은 펫 네 마리 합쳐가지고 네온 펫 만들고 메가네온 만들고 그러잖아요. 좀 그런 느낌으로 갈라나? 그 전까지 난 오십 엠짜리 시크릿을 얻을 수 있을까? 아, 맞다, 깜빡했어. 네이버 운세 깜빡했어. 오케이, 네이버 운세 바로, 바로 봐. 네이버 운세. 네이버에서 광고 주면 좋겠다. 나 열심히 그 오늘의 운세 하는데. <laughs> 야야야야야, 또 나왔어.
Los Trallalerito.
Los Tralaleritos.
아니, 어? 이거 맞아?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뭐지? 고장났나? 지금 삼십 분 동안 지금 세 마리째야. 이십 분이에요, 이십 분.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그 나온 게 가치가 높은 애들은 아닌데 당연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훨씬 좋아가지고 기지에 둘 순 없고 예비 창고에 둬야 되는 그런 건데, 와, 그래도 삼십 분에 이게 몇 개야. 와, 나, 나 이러다가 창고 두 개 시크릿 가득 차버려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보면 알겠지만은 럭키블럭이 깔 때까지 십오 분이 걸리잖아요. 얘 지금 십 분째예요. 그 오 분밖에 안 지났어. 근데 시크릿이 또 나온 거예요. 자, 여튼 그렇게 해서 오늘의 이 엄청난 행운 뭐지? 한번 볼게요. 운세의 총운은 약롱중물입니다. 이래저래 기쁜 일들이 많으니 순조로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어, 큰 행운은 안 찾아온다는데 지금 좀 찾아온 것 같은데 얘들아? 네이버 운세 오늘은 못 맞췄을지도? 오늘 금전운, 지금 당장 어떻게 모을 수 없는 돈에 대해 고민하기보다는 당신의 통장에 조금이라도 더 입금을 해놓는 것이 밝은 미래를 위한 약속이 될 것이다. <laughs> 자, 여튼 뭐 이렇다고 하는데 그렇다기엔 시크릿이 세 개가 떠버렸는걸요? 오늘은 네이버 운세가 틀렸단 말인가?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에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brainrot 훔치기 꿈을 꿨거든요. 그러니까 막 늪지대에서 다리가 하나 딱 있고 거기서 brainrot들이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막 엄청 새까만 라바카 사투르가 나와가지고 진짜 멋있었어. 와, 대박이다 이러고 되게 좋아하고 있었거든. 엄청 좋아했는데 그게 <laughs> 꿈인 거 깨닫고 일어나는 순간 와, 너무 슬프더라고. 진짜 요즘에 brainrot 훔치기를 너무 해서 그런지 꿈에서도 brainrot 훔치기가 나와. 다들 brainrot 훔치기 꿈 꿔봤어요? 나만 이런 거 아니지? 나 진짜 좋은 거 나오는 꿈 꿨어.
Los Tralaleritos.
야! 뭐야 뭐야 또 나왔어. 골드로스.
Hello there.
잠깐만,
Los Tralaleritos.
골드 트랄라 렐리토스 또 나왔어. 뭐 이상한데? 지금 버그야? 오늘 뭐지? 뭔 일이야? 와, 저 brainrot 훔치기 하면서 이런 거 처음이거든요? 아까 전에 이 brainrot 이거 지금 사 분 남았어요. 육 분 사이에 또 나왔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오늘. 아, 근데 오늘 <laughs> 나온 거 사실 라바카랑 로스트랄라밖에 없어서 확률 높은 애들만 나왔거든요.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야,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자, 이제 행운 십 초 남았거든요? 아, 피디님 기다리면서 딱 삼십 분만 더 할까? 얘들아, 이거 한 번 더 하는 거 맞겠지? 오늘 행운이 레전드거든? 아, 로벅스가 너무 녹았어. 이제 진짜 로벅스 아껴서 써야지. 아, 근데 여러분, 왠지 왜 삼십 분 동안 아무것도 안 뜰 것 같지? 뭔가 이게 네 개가 연속해서 뜬 거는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이번 삼십 분에서 하나도 안 뜰 확률이 좀 느껴지긴 하지 않아. 어, 내가 그동안 어, 로벅스 얼마나 들어갔는데 떠줘야지. 이제 오십 엠짜리 시원하게 나와줘야지. 어? 브레인락과 럭키블럭. 제발 오르카. 오르카 나와주세요. 도고도고도고도고.
<laughs> 타이고 로리글리 프로토니. 아, 얘는 조금 어 미안하다. 넌 너무 잘 나와. 저번 영상에서 제가 다이아 미스틱을 하나 놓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은 친구들이 그거를 딱 발견해가지고 얘기를 해줬는데, 야, 진짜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그거를 내가 못 봤어. 너무 아쉬워. 아, 이래서 라이브를 한번 켜, 키고 해야 되나? 라이브 하는 거 다들 좋나요? 라이브를 키면 놀러올 사람들이 있을까? 아, 근데 라이브를 키고 brainrot 훔치기를 하면은 놓치는 건 없겠다. 다들 이제 뭐 떴어요 하고 알려줘가지고. 그리고 제가 마음가짐이 좀 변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레인보우 시크릿? 그래, 뭐 얻기 어렵지 않겠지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레인보우 시크릿은요 정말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까지 만 사천십사만 로벅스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도 자연산으로 얻지 못했습니다. 진짜 레인보우는 벽이에요, 여러분. 저거는 진짜 행운이 엄청 터져야 겨우 나올까 말까 한 거라서, 그래서 저는 마음가짐을 바꿔먹고 골드 시크릿만 나와도 정말 행복하게 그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진짜 근데 레인보우 시크릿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 얼마나 많을까 한국에? 나중에 한 번씩 brainrot 자랑 이런 거 대회 열어가지고 전설 속에만 존재하는 이 레인보우 오십 엠짜리 이런 거 가지고 있는 친구들 한번 초대해서 <laughs> 아, 겸사겸사 도감작도 하고. <laughs> 아, 장난입니다. 그래도 그런 대회를 열면 참가해 줄 거니 얘들아? 와, 여러분 봤죠? 지금 팔 분 지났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잘 뜰 때는 진짜 잘 뜨고 안 뜰 때는 진짜 안 떠요. brainrot 훔치기의 진실입니다, 여러분. 피디님, 피디님이 안 계시는 동안에 진짜 진짜 어마한 일이 일어났거든요.
아, 또 <laughs> 무슨 일인데요.
지금 <laughs> 아, 지금 졸리죠?
<laughs> 아, 방금 일어나가지고.
<laughs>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좋아요 한 번씩 피곤한 피디님을 위해.
아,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일단은 라바카 사투르 뽑았고요.
오!
그리고 로스트랄라 렐리토스 한 마리 추가로 나왔고요.
그리고요.
그리고 라바카 사투르 또 나왔고요.
어요? 또, 또가 나온다고요? 뭐야?
<laughs> 삼십 분 만에 또 로스트랄라 렐리토스 골드가 나왔고요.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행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시크릿이 짧은 순간에 네 마리나 나온 거예요?
그쵸, 네 마리 나왔어. 이거 말도 안 돼 지금.
아이, 거짓말. 진짜로?
어, 내가 나중에 편집 파일 주면은 거기에 다 이제 증거 영상이 있어.
아, 뭔데, 어떻게 한 건데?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그러면 피디님 밑을 보고 와주실래요? 밑을 보고, 아래를 보고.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갑니다잉. 아래를 보고 저를 따라와 주세요.
오케이.
자, 여기서 고개를 들어주세요.
자, 고개를 들면 레인보우 오딘딘 둔밖에 안 보이는데요?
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나 있는 쪽.
오, 뭐야 이거?
<laughs> 캔디 시크릿 럭키 블럭 복사. 하나, 둘, 셋.
오, 어떻게 얻은 거임?
네 마리임, 네 마리.
아이고, 진짜 어떻게 한 거임 이거?
이거 아 알려줄까 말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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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형, 아, 아, 형님 알려주세요. <laughs>
<laughs> 형님이라고 바로 한다고? 그렇게 궁금한가요?
아, 아, 그, 어, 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한 거예요 이거?
나 이거 얻는 법, 무한으로 얻는 법을 알아버렸어.
아니 솔직히 하나면은 그렇게 안 하겠는데 이거 어떻게 네 개 넣어도 이거를.
자, 그래서 제가 이거 피디님이 그냥 행운 네 배 한번 시원하게 켜주시면은 그냥 알려드릴게요. 그 정도면 뭐 충분한 거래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알려줄게요. 이거 어디 가서 구하지도 못해요.
괜히 막 그때 가서 운빠림 이러는 거 아니죠?
아유, 이게 운빨일 수가 있어? 시크릿 캔디 럭키 블록이 네 개나 있는데? 그리고 위층에도 한번 보실래요?
위층에도요?
네, 위층에 시크릿 캔디 럭블임.
와 뭐야.
여기 시크릿 캔디
와 이거 메두시보다 좋은데?
오, 일 점 사 엠이야 저거. 진짜 가치 엄청 높은 거임.
오 이쁘다.
잠시만요. 라고 피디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는데 피디님이 안 들리거든요. 어차피 디스코드 음소거 했어. 응. <laughs> 여러분, 피디님한테 네 배를 시원하게 받아보겠습니다. 자, 저 왔습니다. 아, 근데 아직 행운 네 배가 구 분이 남아가지고 구 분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면서 있어 볼까요? 자, 여러분, 역시 제 예상대로 삼십 분 동안 시크릿 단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피디님이 저거 비밀 알고 싶죠, 피디님? 오, 뭐야 이거 골드 럭키 블럭. 어쨌든 피디님 궁금하시죠? 저 시크릿 캔디 럭블?
아우 너무 궁금합니다. 진짜 너무 궁금합니다 이거.
<laughs> 자, 그럼 네 배 시원하게 한번 갑시다.
아 진짜 알려주는 거 맞나?
아, 진짜 알려주죠. 하지만 맨입으로 알려줄 순 없지. 나도 이거 힘들게 알아낸 건데. 어, 진짜 해주네? 진짜 해주네?
아 몰라. 아 샀음. 아 샀음.
나이스 나이스. <laughs> 자, 그러면 피디님에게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저거 얻기 쉬워요. <laughs> 저거 로벅스만 있으면 얻을 수 있어요.
어떻게 얻은데요?
<laughs> 자, 피디님 상점 봐줄래요? 상점에 저거 피디님 얼마로 나옴?
이천구백구십구요.
그쵸, 이천구백구십구 로벅스, 삼천 로벅스를 대강 써가지고 저거를 사는 것도 맞거든요? 근데 저거를 무제한으로 얻는 방법이, 오! 다이아 오딘딘 피디님 이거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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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자, 그래서 여튼 식 저거를 캔디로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 자, 바로바로 캔디 오로라 때 캔디로 바뀌지롱. <laughs> 아, 네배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캔디 오로라 때가 되면 얘네들이 전부 다 캔디로 바뀐다고요?
그쵸, 얘네들을 다 캔디로 살 수 있어요. 캔디 오로라 때.
확정적으로?
그쵸, 확정에다가 가격도 그때가 훨씬 더 나아요. 왜냐하면 캔디가 되면 네 배가 되잖아요. 우리 저거 봐봐. 피디님 저기 우리 실패작 봐봐. 나는 실패작이래가 여기 있잖아. 요거 보면은 같은 시크릿인데 한 명은 삼백오십 케이고 한 명은 일 점 사 케이잖아요. 가격은 똑같아요. 시크릿 럭키블럭 가격. 그래서 저걸 네 개를 사왔습니다. 족발 대짜 네 개라는 소리지.
아니 그럼 나 롱 네 배 왜 씀?
아, <laughs> 아, 나 <laughs> 나중에 돌려줄게. 나중에 돌려줄게. 나중에 돌려줄게.
나 럭 레벨 왜 씀?
<laughs> 아, 아니야, 충전해줄게.
왜 씀?
진정해, 진정해. 아, 아, 피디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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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평화협정, 평화협정. 저거 재밌게 네 개 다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캔디 시크릿 스켈레톤. 자, 여기서 십오 퍼센트 확률 터지면 되는 거거든요. 우리 그러면 캔디 스켈레톤 얻는 거예요. 캔디 파다스파. 피디님 이거 하나당 사만 원급인데 지금 네 개면 십이만 원이에요.
아니 뭐 그렇게 로벅스 많이 썼어요?
아니 나도 모르게 신나서.
La vacca Saturno
야야야야, 라바카 나왔어, 라바카 나왔어.
시크릿인데?
잠깐만 잠깐만, 저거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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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어, 자, 내, 내, 내가 먹을래, 내가 먹을래. 어? 아, 근데 피디님 먹어도 상관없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피디님이 지른 거라서 <laughs> 상관없긴 하지만 미안합니다.
La vacca Saturno Saturnita.
<laughs> 자, 여튼 이렇게 업보 하나 쌓았고 진짜 열 개 연다? 오! 얘들아 이거 클릭 한 번에 사만 원이거든? Let's go let's go let's go. 나 모르겠다, 나 모르겠다. 피디님 멀리 가요, 멀리 가요.
어.
결과 나올 때까지. 어! 어!
과연 과연.
아! 잠깐만, 보지마 보지마. 절대 봐선 안 돼. 와, 결과 나왔거든요? 지금 결과 나왔거든요? 스켈레톤 안 나오면 진짜 레전드 손해예요. 아, 나 못 볼 것 같아. 이거 어떡해? 우리 이대로 영상 끝낼까?
<laughs> 다음 영상 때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다음 영상 때 확인할까? 한 이박 삼일 동안 이 게임 들어오지 말까? 자, 그러면 제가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얻고 싶거든요. 십오 퍼센트짜리? 이것까지 하면 거의 열 번 도전한 거예요. 이 시크릿 럭키 블록을 이만 사천 로벅스를 쓴 거죠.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다들 이게 정말 나오게 좋아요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립니다. 응원의 좋아요 한 번씩. 자, 그럼 피디님 저는 이거 딱 고개를 숙이고 얼마나 돈이 벌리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자, 그러면은 선배 맘에 탕탕.
Tralalelo tralala.
어, 트랄라 나왔다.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고개 다시 수-, 올려.
일반.
아, 놀래라. 아, 트랄라네. <laughs>
Treno Struzzo Turbo tremila.
뭐야 뭐야 뭐야. 어? 연속 두 마리? 피디님 이거 킵해줄 수 있어요?
Treno Struzzo Turbo tremila.
저, 제가 왜 나와? 자, 어쨌든 여, 여러분 다시 이거 조금 시야가 불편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이거 하나당 사만 원이라 와, 이게 돈이 얼마나 벌리는지 중요하거든요. 십구 점 팔백만? 십구 점 팔백만? 십구 점 팔백만? 잠깐만, 이거 벌리는 돈이 똑같은데? 아, 안돼. <laughs> 피디님 저 세 마리 꽝입니다. 나는 실패작이래가 세 개 나왔어요. 셋, 둘, 하나. 뒤돈다! 야, 나왔어! 나왔어! 피디님 나왔어!
오 진짜로?
나왔어! 나왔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파다스파! 파다스파 나왔어! 나왔어! 오! <laughs> 나이스! 야! 열 개 만에 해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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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오네! 이게 나오네? 와, 여러분 얘가 아, 놀래라.
Giraffa Celeste.
지라파 또 나왔어.
와, 여러분 이게 밑에 밑에 저거 누구지? 그란데? 라그란데 콤비네이션하고 동급이에요 저게. 와, 그러면 피디님 이거 오늘 네 배 충전해 주셨으니까 도감작 한번 갑시다.
오케이, let's go.
Treno Struzzo Turbo tremila.
어, 또 나왔어 저거.
어.
터보 저거 왜 이렇게 잘 나와? <laughs> 오늘 터보 맛집이네. 야, 진짜 여러분 이거를 얻을 줄 몰랐는데 얘를 캔디로 얻네. 냄비 핫스팟을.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도전이었다. 다시는 이런 도전 하지 말아야지. 와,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시크릿이 일단 여섯 개 나왔나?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나왔네. 다섯 개 나오고 얘네 나는 실패작이래 세 개 획득하고 그리고 팟 핫스팟 얻었거든요. 그런데 아직 행운이 이십일 분이나 남았다는 거.
멈춰!
여기서 오십 엠까지 뜬다면 진짜 레전드.
안 돼! 제발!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아니 피디님 앞에 그렇게 시크릿이 많이 떴는데 지금 이거 <laughs> 시크릿 좀 이상한데요?
아, 행운 다 빨렸네 이거.
뭔 소리야. 아, 여러분 그래도 오늘 엄청난 소득이 있었습니다. 라바카사투르 세 마리 얻었고요. 그리고 얘네들 나는 실패작이래 캔디로 세 개. 근데 실패작이어도 얘는 사실 성공작이죠. 매두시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팟 핫스팟 십 엠짜리 두두둥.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늘 어마어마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게 확정적으로 시크릿 럭키블럭 캔디를 얻을 수 있긴 한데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십 엠짜리를 보고 이천구백구십구 로벅스 이거 질렀다가 큰일 납니다 여러분. 내가 저 십오 퍼센트에 당첨되겠지라는 생각은 마음속에만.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브레인롯은 여기서 끝. 노래를 불러야 나오나? 에이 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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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에솔 에소 에사소 세레 소시. 오! 오 나왔어! <laughs> 와소 베이소 셋, 둘, 하나. 뒤돈다! 야, 나왔어! 나왔어! 피디님 나왔어!
오, 진짜로?
나왔어! 나왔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
파다스파! 파다스파 나왔어! 나왔어! 오! <laughs> 나이스! 야! 열...